안녕하세요. 경희로운 요리조리에 오늘은 쉽게 만드는 요구르트를 해볼 건데요. 우유하고 플레인 요플레가 필요해요. 일 리터 우유에 이 하나를 넣으면 보통 되거든요. 기계 없이 하려면 전 뜨거운 물에 그냥 넣어 놓는 거예요. 이 병은 오백 밀리리터예요. 오백 밀리리터에 이제 우유를 반쯤 넣어요. 얘가 일 리터니까 반 넣으면 되겠죠? 네, 두 군데 해볼 거예요. 얘는 이제 좀 납작하고 그런 우리 밀폐용기 있잖아요. 그래서 일 리터를 이렇게 나눠서 넣을게요. 야쿠르트 플레인 요플레를 반 나눠서 넣으세요. 얘도 반이니까 반쯤 여기다 넣고 여기도 이렇게 반 넣어요. 두 숟가락, 두 숟가락 하면 되더라고요. 이런 이 섞는 걸 넣고 뚜껑을 닫아. 팔팔 끓은 냄비 물 여기에 얘, 이 병은 좀 깊으니까 이 병이 들어가서 뚜껑이 닫힐 만한 이런 용기에 넣고요. 얘를 뚜껑을 닫고 세 시간, 일단 세 시간을 둬요. 여기 세 시간 여기 둘게요. 약간 음, 밑에 하나 받쳤어요. 그릇, 얇은 그릇 하나 받치고요. 여기에 팔팔 끓었던 뜨거운 물 여기 부어요. 최대한 얘가 이렇게 좀 가득 되게 얘가 좀 잠겨야지 되니까 뚜껑을 덮고 세 시간 놔둘게요. 이제 세 시간이 다 돼가니까 이제 상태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확인할게요. 자, 이제 이렇게 물 이렇게 만져보면요, 따뜻한 온도예요. 한번 열어볼게요. 아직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미지근한 온도거든요, 병 자체에. 그러니까 이렇게 된 애를 이제 확인했고요. 또 물이 이렇게 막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물 있잖아요. 그래도 뭐 그냥 우유하고는 틀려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좀 한 번 더 저어주세요. 우유 자체도 미지근하거든요. 자, 얘를 다시 뚜껑을 덮고 이 물을요, 어, 뜨겁지 않고 어, 따끈따끈하게 살짝만 데울게요. 물을 아 뜨거가 아니라 따끈따끈 이렇게 될 때 요 정도만 데우세요. 많이 데우면 안 되고요. 한 삼십 초, 일 분 미만으로 데우면 이렇게 손에 제가 이렇게 넣고 있을 정도로 따끈따끈함까지 조금 데운 다음에 얘를 다시 넣어요.
그리고 이게 좀 식을 때까지 그냥 놔두면 돼요. 그런 다음에 나중에 이제 열면 얘가 요구르트가 돼 있어요. 자, 얘도 그렇게 해서 따끈따끈한 여기다 넣고 뚜껑을 덮고 식을 때까지 그냥 놔둘게요. 자, 여러분 이제 이렇게 식었어요. 자, 꺼낸 거 볼게요. 이렇게 해도 이렇게 되게 이렇게 됐어요. 야쿠르트가. 얘도 되게 한번 떠볼게요. 어떤 상태인지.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이게 블루베리를 저는 이렇게 얹어갖고 듬뿍 얹어서 이렇게 먹어요. 파는 야구르트랑 전혀 맛이 다르고 굉장히 이렇게 자극적이지 않, 않고 정말 맛있는 야쿠르트예요. 기계 없이 요플레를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꼭 해보세요. 감사합니다.